10대 청소년들 기성세대보다 돈, 권력 중요시. 베이비붐 세대 1955에서 64년생, 386세대 1960에서 70년생, X, X 세대 1975에서 84년생, 88만원 세대 1980년대 후반생 이후. 어떤 세대에 특정한 이름을 붙이는 것은 그 세대만이 공유하는 독특한 사고방식이나 행동양식에 대한 연구와 이해를 전제로 한다. 이에 기반해 학자들은 사회 변화를 연구하고 기업은 마케팅 활동을 펼친다. 그렇다면 지금의 신세대들에겐 어떤 이름을 붙일 수 있을까? 방송통신위원회 용역을 받아 정보통신정책연구원 KISDI 이 최근 내놓은 디지털 세대와 기성세대의 사고 및 행동 양식 비교 연구에서는 디지털 세대라는 개념으로 젊은 층을 분석하고 있다. 여기서 디지털 세대란 인터넷 보급과 2002년 대선 월드컵 열기에 세례를 받은 10대 후반에서 30대 중반까지를 아우르는 개념으로 스마트 기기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SNS 사용 빈도가 높은 특성을 보인다. 조사 결과 이들은 공동체보다 경제적 효용을 우선시했다. 또 진보 성향이 강하지만 투표에는 소극적이고 일자리, 직업에 관심이 많지만 거시경제 흐름에는 무관심한 이중적인 태도를 보인다고 보고서는 지적한다. 이중적인 태도는 비단 이들만의 이야기는 아니었다. 조사 대상자 온라인 1,500명, 개별 면접 200명, 대다수가 대한민국을 자랑스러워하면서도 한국 사회에 대해서는 부정적이었고 재벌을 비판하면서도 의존적인 태도를 보였다. 젊은 세대일수록 이웃 중요성 낮게 평가. 인생에 있어 중요한 건 뭘까? 조사에서 가족, 친구, 이웃, 일, 여가, 돈, 권력, 학력, 건강, 종교 등 10개 항목의 중요도 5점 척도를 물었더니 건강 4, 66, 과 가족 4, 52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으로 나타났다. 돈 4, 36, 과 1, 4, 00, 2 그 뒤를 이었다. 이웃 3, 22, 과 종교 2, 49는 가장 낮은 평가를 받았다. 이는 우리 사회가 연대나 정신적 안정보다는 돈과 소비를 중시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런 경향은 젊은 세대일수록 뚜렷했다. 이웃의 중요성에 대해 30대, 40대, 50대, 60대 이상은 10대 청소년에 비해 각각 0.2점, 0.39점, 0.46점, 0.64점 더 높게 평가했다. 종교에 대해서도 40대, 50대, 60대 이상은 10대에 비해 0.34점, 0.65점, 0.69점 많은 점수를 줬다. 대신 돈과 권력에 대한 선호는 젊은 층이 높았다.
10대는 돈의 중요성을 60대 이상에 비해 0.31점 높게 평가했고 권력은 50대에 비해 0.32점 더 중요하게 생각했다. 언뜻 생각하기에 더 순수할 것 같은 10대 청소년들이 기성세대보다도 더 세속적인 가치들을 중시하고 있는 셈이다. 30에서 40대 재테크, 50에서 60대 건강 높은 점수. 국내 정치, 정당, 정치인, 선거, 재테크, 주식, 부동산 등 경제 동향, 국내 총생산 환율, 금리 등 직업, 사회적 이슈, 고령사회 양극화, 여성 문제 등 건강, 의료, 웰빙, 환경, 교육, 학습, 직업훈련 등 10가지 사회 이슈에 대한 관심도 조사, 사전척도에서도 세대 차이가 나타났다. 재테크는 30에서 40대가, 건강은 50에서 60대 이상이 높은 점수를 줬다. 환율, 금리 등 거시경제 흐름, 경제 일반에 대해 30에서 50대는 청소년들에 비해 평균 0.5점가량 높은 관심도를 보였다. 이렇듯 경제 동향에 무관심한 10대지만 직업 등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제 영역에 대해서는 높은 관심을 나타냈다. 당장 일자리는 중요하게 여기면서도 이를 결정하는 대후의 거시경제 흐름에 대해서는 무관심한 태도를 취하고 있는 셈이다. 보고서는 이를 디지털 세대의 모순된 가치관 가운데 하나로 지적했다. 정당, 국회, 국민 신뢰도 평가 꼴찌. 중앙정부, 국회, 사법부, 지방정부, 군, 정당, 노동조합, 시민단체, 언론 등 9개 기관 집단에 대한 신뢰도 평가, 사점척도에서는 시민단체와 군, 언론이 각각 2, 47점, 2, 40점, 2, 16점으로 상대적으로 높은 점수를 받았다. 노동조합 2, 14, 중앙정부 2, 13, 사법부 2, 07, 지방정부 2, 06, 가 중간층을 형성했고 정당과 국회는 별로 신뢰하지 않는다. 2점, 보다도 낮은 1, 76점과 1, 70점으로 꼴찌권을 형성했다. 여러 기관이나 집단이 전반적으로 불신의 대상이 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불신의 정도 또한 젊을수록 심했다. 10대는 중앙정부 신뢰도를 50대와 60대 이상에 비해 각각 0.44점, 0.41점 낮게 평가했다. 언론에 대해서도 50대, 60대 이상에 비해 0.34점, 0.32점 낮았다. 보고서는 아나운서나 프로듀서, 기자 등이 젊은 층 사이에 꽤 인기가 높은 직종으로 떠오르는 사회적 상황에서 이런 결과는 이례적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고 지적했다. 개인적으로는 선망하면서도 사회적 평가는 야박한 또 다른 방식의 이중성을 드러낸 셈이다. 국가는 자랑스럽지만 사회는 불신.
한국 국민인 것을 얼마나 자랑스럽게 생각하는가? 란 질문에 응답자의 83, 6%가 자랑스럽다, 매우 자랑스럽다 플러스 다소 자랑스럽다 고 답했다. 자랑스럽지 않다는 답은 16, 4%에 불과했다. 그런데 실제 한국 사회에 대한 평가는 부정적인 면이 우세했다. 우리 사회 신뢰 항목에 대한 평가 10점 만점에서 부정적 1에서 3점, 답변은 28%로 긍정적 8에서 10점, 답변 9, 2%를 압도했다. 배려와 포용, 안전에서도 부정적 평가가 39, 2%와 35, 4%로 긍정적 답변 4, 6%, 8, 6%를 압도했다. 이를 두고 보고서는 국가는 발전했지만 개인의 삶은 더욱 어렵게 느끼는 것이다. 성장 중심의 사회에서 나타나는 특징이라고 설명했다. 국가는 자랑스럽지만 사회는 불신. 한국 국민인 것을 얼마나 자랑스럽게 생각하는가? 란 질문에 응답자의 83, 6%가 자랑스럽다, 매우 자랑스럽다 플러스 다소 자랑스럽다 고 답했다. 자랑스럽지 않다는 답은 16, 4%에 불과했다. 그런데 실제 한국 사회에 대한 평가는 부정적인 면이 우세했다. 우리 사회 신뢰 항목에 대한 평가 10점 만점에서 부정적 1에서 3점, 답변은 28%로 긍정적 8에서 10점, 답변 9, 2%를 압도했다. 배려와 포용, 안전에서도 부정적 평가가 39, 2%와 35, 4%로 긍정적 답변 4, 6%, 8, 6%를 압도했다. 이를 두고 보고서는 국가는 발전했지만 개인의 삶은 더욱 어렵게 느끼는 것이다. 성장 중심의 사회에서 나타나는 특징이라고 설명했다.